달 밝은 간월도에 대종소리 울린다. 마음이 돌아왔나, 세상이 밝아졌나. 꿈뻑거리는 고기들 보면요, 꿈뻑꿈뻑 하잖아요. 꿈뻑거리는 물고기 눈동자 속에 영혼은 같은 한 생명이다. 거룩한 관세음보살이다. 관세음보살 부르는 이 주인공, 이 뭘까? 놈이 뭘까? 놈이 뭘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무수한 생명들, 그 많은 생명들을 부처님의 한 생명으로 방생시켜주는 간월암 대종소리. 아, 간월암 대종소리.
영혼의 실체, 불성의 실체, 간월암 대종소리. 너무도 반가운 간월암 대종소리. 끝없는 생명들이 껑충 주인공이 되네. 이멀가가 되네. 아, 바다가 대종소리 속에 거룩한 관세음보살이 이로다. 거룩한 관세음보살이로다. 달 밝은 간월도에 대종소리 들린다. 마음이 돌아왔나, 세상이 밝아졌나. 너울너울 춤을 춘다. 출렁출렁 파도친다. 아, 대종소리 보시 공덕이 극계에 사무친다. 영혼 뿌리까지 푹 신졌도록 관세음보살을 부르소서. 관세음보살 부르는 이 주인공, 이 뭘까? 마치겠습니다.